예, 안녕하세요. OKDevTV Kenu 강남.
박지영입니다.
예, 지난 시간 Nginx를 통해서 정말 가벼운 웹서버 Nginx를 통해서 사이트를 만들었었죠.
네.
예, 오늘은 그 Nginx 웹서버를 띄우고 그 다음에 Node.js 연결시켜가지고 그렇게 만든 사이트를 그 안전하게 HTTP에서 HTTPS로 이렇게 바꾸는 그거를 같이 공유하려고 해요.
네. 네.
<clears throat> AWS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도메인을 만들었어요.
네.
도메인을 지난 시간 2020이라고 해서 도메인을 만들었었고, 그거는 이제 일주일 동안 놔둘 수가 없어서 <laughs> 포커했다가 <clears throat> 예, okdevi, okdevi.net이라는 사이트에다가 도메인을 이렇게 걸어놨어요.
네. 다시 이제 만들어야죠. 네. 네.
그래서 2020 okdevi.net 하면 요게 이제 들어갈 겁니다. 오른 버튼 눌러서 여기로 이동하면, 예, 이렇게 사이트 소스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슬래시 mib 그 다음에 let's encrypt라고 하면 암호화 합시다 이런 의미죠.
네, 그렇죠.
<laughs> 예, SSL은 그 무료 SSL, Secure Socket Layer, SSL을 무료로 해주는 서비스고요.
네. 요즘은 이제 TLS라고 이제 쓰는 게 조금 더 정확하긴 하죠.
예.
네.
예,
SSL은 이제 옛날에 이제 불렀던 이름이고요.
그쵸. 그 다음에 세계적인 그 root 인증기관이 있어요. 그래서 그 DigiCert, VeriSign, Thawte 이런 데가 1년에 대략 한 20만 원씩 도메인보다 비싸요.
네.
<laughs> 그 HTTPS 인증서를 서비스해주는 그런 그 기관들인데, 예.
네.
그거 1년에 20만 원이면 도메인이 보통 한 2만 원에서 5만 원 정도 하는데 그보다 훨씬 비싼 거잖아요.
네. 네.
근데 그걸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예, Let's Encrypt 서비스가 하고, 이게 제가 알기로는 꽤 많이 쓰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 Let's Encrypt 사이트를 들어가면, 예, 여기에 이런 식으로 보여지고, 예, 180 million,
네. 엄청나네요.
1억 8천, 예, 사이트가, 예, 1억 8천 사이트가, 8천 개의 사이트가 이거를 사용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100만 1억, 예, 1억 8천. 네.
예, 네, HTTP에서 HTTPS로 가야 되는 이유, 예, 네트워크 중간에서 패킷을 이렇게 가로채도 그 내용을 읽을 수가 없죠.
네, 그렇죠. 그게 제일 중요하죠.
예, 그리고 더군다나 요즘은 모바일 앱 세상인데 애플이나 구글에서 HTTP로 이렇게 서버 호출하는 앱은 등록 못하게 막잖아요, 요즘.
예.
예.
예, 요즘은 이제 특히 크롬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 시간에도 설명드렸지만 이제 점진적으로 HTTP하고 HTTPS가 혼재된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문제를 일으키는 <laughs> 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바로 경고를 주는 게 아니고 이제 차단시켜버리는 어떤, 예, 그런 방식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예. 그쵸, 그쵸. <clears throat> 예. 예, Let's Encrypt의 단점이라고 하면 요거죠. 90일마다 갱신이 필요해요.
저거 굉장히 중요한 단점입니다.
<laughs> 근데 요 마지막에 이제 자동으로 리뉴얼하는 스크립트도 요즘은 제공이 되고 굉장히 편해졌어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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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제가 몇 년 전에 할 때는 여기 설치 동영상 해가지고 이게 제가 유튜브에서 방송을 했을 때가 이게 언제였죠? 이게 날짜가 나오겠죠?
예. 나올
요거가 2016년, 예, 벌써 5년 전인데, 예, 그 4년 전, 예, 요때인데, 제가 좋아요를 눌렀군요.
2016년. 예. 예. 예.
예, 많이 눌러주세요.
예.
<laughs> 근데 그때 준비했던 그 내용은 굉장히 장황했어요.
아, 그렇네요. 어이구, 엄청 복잡하네요.
<laughs> 물론 여기에 그 에러 메시지 나타났을 때 어떻게 하는지 그런 내용까지 같이 있는데 지금은 너무 깔끔해졌어요.
예. 예. 그렇네요. 체험 극과 극.
<laughs>
<laughs> 아, 훌륭합니다.
예, 굉장히, 굉장히, 굉장히 줄어들었어요.
누구나 할 수 있네. 예. 예. 예.
일단 도메인 준비됐고요. 그 다음에 서버 EC2 요거 되어 있고요.
예. 준비됐고. 예.
일단 접속을 할게요.
예.
오케이.
지난 시간에 Nginx 하는 거 배우신 거 다 기억하시면 됩니다.
예,
똑같습니다.
여기 링크로 제가 해놓을게요. 그 다음에 여기에 예, .174에서 T3 instance를 제가 써봤어요.
예. 예.
비용이 조금 더 저렴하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예.
그 다음에 CPU 하나 더 주고.
저는, 예, 그렇죠. 저는 이제 주로 T3를 이제 쓰는데요. 약간 차이가 뭐냐면 T3는 burst하게 어떤 workload가 딱 걸릴 때 잠깐 버텨주는 그런 방식으로 쓸 수 있어요. 이게 뭐냐면 평균 baseline만큼의 load가 아니고 약간 튀는 거를 받쳐줘요.
<clears throat> 예, 그쵸.
대신에 뭐냐면 그게 내부적으로 이런 어떤 그게 있어요. 이걸 뭐라고 표현하더라?
뭐야.
크레딧이 있어. 아, 이거 있어. 아, 예, 예, 예.
크레딧.
그 크레딧 다 소진하게 되면 일정 시간 동안 <laughs> 중단됩니다.
예, 예.
<laughs> 그래서 이제 요거는 주로 어떤 workload에 어울리냐면 batch 작업. Burst하게 batch 작업 딱 돌리고 딱 멈추면 어차피 다 쓰고 나서 크레딧 나중에 모을 때까지 기다리면 되잖아요.
오케이. 그쵸. 예.
예, 그거 하나. 두 번째는 뭐냐면 평상시에는 이제 workload가 작은데 일시적으로 딱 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 이제 T3를 쓰시는 게 좋아요.
이게 모니터링에서 보면
예.
이제 여기 이게 이제 CloudFront하고 거의 비슷하게 가잖아요.
예. 예.
그래서 크레딧, 예, 밸런스 이게 올라가고 있죠.
예, 그래, 밸런스, 예, 그렇죠. 예, 올라가죠. 쭉쭉쭉 올라가죠.
근데 CPU로 과도하게 사용하면 이게 떨어지거든요.
예, 떨어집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거를 이제 요 CPU 중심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신 batch 작업, 예, 꽤 말이 되네요.
예.
그래서 일단 요 T3A인데 A는 좀 더 또, 예, 한 20원?
예.
예, 30원 정도 시간당.
시간당.
그 정도 차이가 나더라고요. 예, 그러면 여기 접속을 일단 하고요. 예, 접속이 됐고, 그 다음에 Let's Encrypt를 설치하기 위해서 일단 도메인은 제가 아까 2020 okdevi.net 지난 시간에는 제가 root 계정으로 들어가서 bash로도 들어갈 수 있다고 하셨죠.
예. 예. 네. 예. 예, 맞습니다.
<laughs> 그다음에 cd하고 etc의 nginx의 confd에다가 파일을 하나 만들었고요.
잘 기억하시네요. <laughs> 예. 예.
그 다음에 여기 2020 conf에 여기에다가 예, underbar는 디폴트 도메인, 그 다음에 한 칸 띄고 예, okdevi.net 요 도메인을 써줬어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잠깐만요. 레코딩이 아니고 네, 나가고 여기에 예, 요거를 그 certbot <clears throat> F 요 tool을 사용하는데요. Nginx에서 사용하는 요 tool을 요걸 사용하는데 여기에 예, Nginx에 그 다음에 예, CentOS, 예, 아마존 리눅스 2는 요 7 계열이거든요.
Nginx, 예, 7 계열.
예, 그래서 요 주소가 예, 요 밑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시스템에 따라서 요걸 예, 조정을 해주시면 거기에 맞게 스크립트가 여기 쭉 나오게 돼요.
예.
되게 깔끔하게 정리를 너무 잘 해놨고요.
예, 아주 시각적으로 아주 깔끔한데요.
예, 마지막에 automatic renewal까지 이거 예, 여기 보면 예, etc의 crontab에다가 이 파일에다가 등록을 자동으로 시켜서 예, 요게 예, 되어 있습니다.
훌륭합니다. 예, 멋지네. 예.
여기에 아마존 리눅스에서 살짝 하나 빠진 게 있는데 요 부분이에요.
예.
요거 하나만 제가 여기 더 추가를 한 거고 일단 따라가 보겠습니다.
예.
예, 그 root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yum utils를 설치를 하면 예, 요렇게 이미 설치되어 있다고 나오고, 그 다음에 요거를 설치를 하면 예, 요것도 예, 로딩 플러그인 됐고요.
예, 이미 설치되어 있네요. 예. Config Manager로 예. 예, 됐네요. 로딩. 예, 예,
그 다음에 Fedora 프로젝트에서 EPEL, 그래서 그 third party library라고 할까요?
예.
그거를 이제 추가를 해줍니다.
예.
그러면 EPEL 예, 설치가 됐고요.
예, 설치됐네요.
그리고 이제 예, certbot하고 Python certbot 요거를 설치를 합니다.
만약 아까 이거 EPEL을 설치 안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이게 설치가 안 돼요. <laughs> 못 찾아요.
그렇죠. 예, 못 찾죠.
<clears throat> 예.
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지면
네, 여기 아까 EPL 나오네요. 예.
여기 certbot 이렇게 <clears throat> 설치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끝났습니다.
예, 완료됐네요.
뭐 진짜 얼마 안 걸리죠.
예.
예, 그리고 이제 돌립니다. 예, 여기 sudo는 이거 필요가 없는데 나중에 지워야 되겠군요.
예.
예, certbot nginx 이렇게 해주면 예, 이메일 적으라고 나오고요.
예.
긴급한 상황에 어디로 연락하면 되느냐, 그 이메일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제 이메일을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license agreement 예, 해야죠.
예. 해야죠.
그 다음에 이거 이메일 그 mailing list가 있는데 거기 등록하시겠습니까? 예, 저는 이미 많이 등록이 돼 있어서 저는 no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Nginx 설정에서 이걸 찾아내요.
예. 찾아내네요, 자기가.
예.
훌륭하네요.
그 다음에 이게 몇 개가 있으면 그거 다 찾아내요.
예, 여러 개를 쭉 다 찾아내겠네요. 예.
예, 그래서 엔터 치면은 예, 이제 돌아갑니다.
예. 요 이름에 대해 가지고 인증서를 발급하는 거기 때문에, 예, 여러 개를 다 찾아야 되는 겁니다.
근데 예, 맞아요. 예. 근데 예, 여기에 HTTP에서 HTTPS로 redirect를 시킬 건지 아닌지 요거를 물어보거든요.
예. 예, 그렇네요.
예. 근데 요거 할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instance에 그게 있거든요. 뭐가 있냐면 방화벽.
예.
그걸 열어 놓으셔야 돼요.
예.
여기 그 보안 그룹에 가면 여기 지금 inbound가 지금 80만 열려 있거든요.
보안그룹. 예. Inbound. 이것이. 예.
이게 전 세계로 열려 있어야 돼요.
예, 그렇죠.
그래야지 그쪽 서버에서 이렇게 들어와서 예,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요.
예, 예. 당연하죠. 예.
그래서 일단 여기 checking이 된 거고, 그 다음에 no redirect HTTP로 접속하면 그냥 HTTP 있게 하고, 2번 redirect는 HTTP로 접속을 하면 HTTPS로 자동으로 redirecting 하게, 요 두 가지 옵션이에요.
예. 예.
그래서 예, 저는 2번을 선호를 해서 2번으로 예,
예, 2번으로 하시는 게 유리하죠. 자동으로 해주니까.
끝났습니다.
예, 오, 멋집니다. 뭐 할 게 없네요.
아, 하나 더 해줘야 되는 건 뭐냐면 여기에 HTTP 포트가 443 포트거든요.
예. 예. 예, 여기 보시면 HTTPS가 있을 겁니다.
예, 예, 요걸로 지정을 하셔도 되고 443으로 해주면 자동으로 HTTPS가 매핑이 돼요.
예. 예.
예, 편집하고 IPv6는 뭐 그냥 예, 요렇게 <clears throat> 세팅이 되잖아요.
예, 저는, 예, 없어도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예.
그러면 제가 요 페이지를 다시 한번 reloading을 하면 자동으로 인증서 바뀝니다.
예. 아, 훌륭합니다. 멋집니다.
시간도 굉장히 짧고요.
네, 옛날에 이거 정말 하려고 했으면 진짜 며칠 걸립니다. 정말입니다.
예, 여기에 보면 <clears throat> Let's Encrypt라고 나오고, 그 다음에
예. 아, 예. 예, 그렇네.
예, 5월 22일까지 유효하다고 나오고요.
유효하다. 예. 좀 짧죠? 예. 상용에 비해 가지고는.
예, 만료되기 30일 전에, 그 다음에 만료되기 20일 전에 메일이 와요.
음. 예, 그렇겠죠.
noti 메일이 와서 그거 보고 이렇게 갱신을 해도 되는데, 그럴 필요 없이 요 한 줄, 요 한 줄을 여기에 딱 써줍니다.
예. 예, 한번 등록을 한번 보시죠. 예.
그러면 이 에코 명령으로 요 0분, 그 다음에 하루에 자정에, 그 다음에 정오에 매일 업데이트 체크를 해요.
예. 예, 자정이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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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륭하네요. 예.
그리고 업데이트 체크를 해서 certbot renew하면 업데이트가 돼요.
음. 아, 그렇구나. 랜덤하게 그냥. 예.
그냥 사이트 리뉴얼도, 예, site link 그것도 이렇게 certbot renew하면 뭐 이거는 지금, 예, 기간이 뭐 그런 기간이 아닙니다.
예. 예. 예, 그렇네요. 예.
이렇게 딱 나와서 <clears throat> 돼 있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이제 vi하고 etc에 crontab 이렇게 들어가서 보면 맨 마지막 줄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다. 예. 예, 그렇네요.
예, 이렇게.
Crontab -l 하면 똑같은 기능이 아니었나요?
Crontab -l은 그냥 보는 거죠.
예, 예, 보는 거죠.
예. 여기 crontab, 요 두 가지 차이가 있어요.
마이너스, 예.
Crontab -e에 들어가면 이게 안 보여요.
예, 안 보이죠. 그렇죠.
예.
예, 왜냐하면 이거는 현재 그거 하려고 하는 거니까, 새로 editing 하려고 하는 거니까.
예. Crontab -l 하면 저 내용을 보여주기 때문에 여기서는 안 보이고, crontab이 두 가지로 관리되더라고요.
예. 예, 그러네요. 예.
저도 이번에 요거 보면서 알게 됐는데, 지금 계정마다 crontab이 이제 crontab -e, crontab -l이고, 요 etc의 crontab은 이제 글로벌하게 <clears throat> 이렇게 되더라고요.
예. 예. 글로벌하게. 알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잘 됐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예, 확인. 그렇죠.
그래서 SSL 테스트 들어가면, 예, 여기에다가 2020 그 다음에 okdevi.net 하면 이게 몇 점짜리인지 점수가 나옵니다.
입력을 하는 거죠. 예. 예, 점수가 나오겠죠. 예.
옛날에는 이게 그 dhparam이라고 하는 그 부분이 수동 설정을 해줘야 돼서 B가 나왔었는데 지금은 그것까지 다 포함이 돼서
예. 예. 예, 엄청나네요.
A가 잘 나옵니다.
예.
여기 보면 인증서 검사하는 게 대략 몇 분 걸린다라고 이렇게 나오는데요.
예.
<clears throat> 정말 깔끔하게 HTTPS 서버를 설치하고 그렇게 관리할 수가 있게 되죠.
예.
물론 그 개인이 뭐 이거 쓰는 거는 뭐 괜찮고 스타트업도 뭐 이 정도는 괜찮은데 대기업 같은 경우는 여기에 뭔가 의문점을 제공할 수도 <laughs> 제시할 수도 있잖아요.
예, 많이 쓰. 예. 예, 예, 맞습니다.
대기업이 이제 필요한 건 이제 reference랑 뭐 이런 것들이니까 여기 보면 이제 시스코도 쓴다.
예, 예, 그렇죠. 예. 스폰서.
<laughs> 예.
또, 그리고 이제 여기서 그거네요.
그다음에 뭐
좀 참조한 회사들이네.
예, 예.
맞네요.
요 회사들이 이렇게 지원을 하고 있고, 예.
예. 예.
여기에 Let's Encrypt도 이제 보면, 예, 인증서가, 예, 2020년 3월 18일, 한 달도 안 남았네.
네. 예, 한 달 안 남았네요. <laughs> 자기들도.
<laughs> 예, 자기들은 뭐 2030년 이러면 아, 배신감 느꼈을 거예요.
아, 예. 그렇죠. 우리도 이건 뭐야 했을 건데.
<laughs> 예, 그렇게 되고 이제 그 사이트의 점수가, 예,
예, 볼까요? 예, A. 훌륭합니다. 예.
굉장히, 예, 보안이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잘 됐다. 예.
예, 여기에 보면 그 TLS 관련해 가지고 프로토콜들이라고 알고리즘들 다 체크를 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Let's Encrypt Detailed를 들어가게 되면, 예, Let's Encrypt Detailed를 들어가게 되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예.
뭐 위에는 똑같은데요. <clears throat> 지금 <clears throat> 90일 기한 자동 연장 뭐 이런 게 있고, 인증서 확인을 가면 이제 etc의 Let's Encrypt라는 폴더 아래 이런 키 파일들이 쭉 있어요.
예.
예. 그리고 뭐 이게 연장을 하려고 하는데 연장을 하려고 하는데 에러 메시지가 <clears throat> 나올 경우 when stuck, 예, when stuck 해가지고 import error no module name 뭐 이런 식으로 나올 때는, 예, 이렇게 해주면 깔끔하게 처리가 되고요.
예.
<laughs> 뭐 조폐 인터페이스 굉장히 많이 나와서 난감했던 적이 굉장히, 굉장히 많았어요.
네. 네.
근데 지금은 너무 설치하기가 너무 쉽게 많이 업그레이드가 돼서,
예, 그렇네요. 상당히 사용자 편의성이 높아졌네요.
예, 옛날 생각하면 참, 예.
아니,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도 Let's Encrypt 좀 고생한 적이 있어가지고, 아, 이거는 쓸 물건이 안 되는데 했는데 지금 딱 보니까 역시 깔끔하네요.
<laughs> 예. <coughs> 깔끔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요거가 다 왔으면, 아, 그런 경우도 있죠. 어떤 경우가 있냐면 도메인을 여기에, 예, HTTPS로 쭉 가면, 예, 그 HTTP에서 HTTPS로 redirect 시키는 그 Nginx 설정이 이렇게 돼 있어요.
예, 그렇죠.
예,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여기 옛날엔 Nginx stop을 시키고 그 다음에 certbot에서 renew하고 뭐 <clears throat> 하여간 이런 때도 있었습니다.
예. 예.
<laughs>
지금은 그냥 무중단이에요.
네, 여기 설정 파일이 이렇게 있는데 그거 들어가서 한번 보고 정리하도록 할게요.
예.
예, 여기 conf 들어가면,
바뀐 부분은 보면 되겠네요.
예, server name은 그대로고요.
예.
루트 그대로고 location에서 redirect 시키는 거 맞고요. 그 다음에 에러 페이지 있고 인증서들이 여기 쭉 추가가 됐어요.
예, 여기 딱, 예, 세팅되어 있네요. 예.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 보면 이제 예, 호스트가 요거면 예,
예, HTTP 없는, 예, 호스트면 그냥 301로 돌려버리면, 예.
HTTPS로 예, Redirect 시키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예, 포트가 80에서 예, 443으로 이렇게 예전 내용이고 그게 예, 이렇게 바뀌게 된 거죠.
예. 예.
특별히 포트 443을 지정하지는 않았네요.
예.
예. 예. 클라우드를 사용하면 중요한 게 있죠. 예. 서버를 작업을 끝냈으면 instance에서 종료를 시켜야 예.
예. 그렇죠. 항상, 예, 종료를 시키셔야죠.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예.
<clears throat> 안 그러면 요금 폭탄.
예, 돈이 좀 나가겠죠. 항상 아마존은 우리가 쓴 서버에 대해서 차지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안 쓴 서버에 대해서 차지하는 <laughs> 그런, 예.
요금 폭탄이라고, AWS 요금 폭탄이라고 하면 예.
예, 과거의 추억, 뭐
<laughs>
가슴이 아픕니다.
이거 고객센터에 연락하면 크레딧으로 채워줍니다.
예.
그래서 예, 빨리 연락하시는 게 좋아요.
예, 그렇죠.
<clears throat> 예, 예기치 않은 뭐.
예, 해킹, 특히 이제 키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키.
특히나 machine learning 한답시고 비싼 그거 하시면 꼭 진짜 이거 하셔야 돼요.
예. 예. 예.
중재하기.
그렇죠.
예.
그리고 아까 리뉴얼을 반드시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심지어 마이크로소프트도 이번에 며칠 전에 Teams 오전에 장애가 났었습니다.
예.
이유가 뭐냐면 Teams 인증서 갱신 안 했어요.
아.
Teams 도메인에 대한 인증서는 갱신 안 하는 바람에 접속할 때 장애가 생겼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회사도 사고가 일어나는 거 보시면 여러분들도 이제 아까 그 자동화된 crontab 같은 거 그거 잘 관리 아마 잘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하셔야 돼요.
예.
예.
자, 제가 여기서 question.
예.
혹시 load balancer 같은 걸 쓰기 위해 가지고 서버 두 대를 갖다가 할 경우에 두 대에서 매번 똑같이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되나 아니면 요걸 configuration만 가져와 가지고 그대로 해도 동작을 하나요?
예. 테스트를 해봐야죠.
네.
근데 그런 경우라고 하면 AWS의 ELB에서 제공하는 <laughs> 예, 그거를 사용해서 <laughs> 예, ALB 쓰니까 그냥 ALB 쓰면 달에 한 40달러 이상 나가잖아요.
네. 네. 그렇죠. 어차피 ELB를 쓰니까, 어차피 그 ALB를 쓰니까, 예, 예. ALB가 이제 그것도 용량별로, ALB는 용량별이거든요.
네, 그렇죠. <clears throat> 예.
그렇기 때문에 접속이 많이 일어나면 돈 더 나갈 수도 있습니다.
예. 근데 ALB 쓰면 Let's Encrypt보다는 그냥 AWS 무료 HTTPS 인증서를 사용하는 게 낫죠.
예. 예. 그래서 그런 걸 한번 잠깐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개인이 서버 두 대 이중화하는 거는 드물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근데 회사 다니까 회사는 40달러가 큰 돈이 아니잖아요.
예, 회사. 예, 회사는 뭐, 예. 예, 큰 돈이 아니죠. 그리고 왜냐하면 멈췄을 때 일어나는 손해가 더 크니까요.
그쵸? 예. 맞아요.
예.
ALB에서 예, 인증서 요거 설정하는 것도 굉장히 쉽게 되거든요.
예. 예. 예.
요것도 나중에 한번 준비를 해봐야 되겠네요.
예, 한번 해보시죠. 하고 바로 내리면 되니까.
<laughs> 예, 맞아요.
<laughs>
예.
나중에 준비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그건 제가 여러 번 해봐가지고.
아, 예. 그 다음에 OK KY 이 사이트가 이제 제가 운영하는 사이트인데요. 예, 운영진으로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
예, Let's Encrypt.
예, 4월 27일.
예.
예. <laughs> 예, 이상. 예, OKDevTV, 예, Kenu 호광남.
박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